그 돈을 한마디로 따박따박 받으셔야 돼요. 아니면 본인이 힘들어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계백도령입니다.
네.
네.
2021년 우리 하반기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선생님.
예. 알겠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하나를 훑어드리기 전에 오늘도 오반기 좀 뽑겠습니다.
네.
올해 개띠분들 전체적인 운기는 구설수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입조심, 말조심을 하셔야 돼요. 네, 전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시든 나이가 한마디로 많으시든 적으시든 입을 조심하셔야 돼요. 입이 방정이다. 말이라는 거는 정말 무섭고 구설수라는 것도 정말 무섭습니다. 요즘 구설수도 많고 말로도 청년빚을 갚을 수도 있고 빚을 질 수도 있고 빚을 갚을 수도 있는 게 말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나이대입니다. 28세 갑술생분들입니다.
28세 갑술생분들, 네, 갑술생분들 요번 하반기 때 개띠 여러분들은 우선 전체적인 운기는 말을 조심하되 이런 분들은 한마디로 올해 하반기에 사람까지 조심을 하셔야 되네요. 네, 사람까지 조심을 하셔야 되고 대신 장점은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장점?
장점은 만약에 직장을 잡으신다고 하시면은 정말 좋은 직장을 잡는다고 하시면은 오래 갑니다.
오해요.
네, 오래 갑니다. 정말로. 중심을 잘 잡으셔야 돼요. 집에 가장이시거나 집에 한마디로 중심이신 분들, 여자가 가장일 수도 있고 남자가 가장일 수도 있고 젊은 나이에 가장을 잡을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가장이기 때문에 중심을 잘 잡으셔야 돼. 중심을 잘 잡는다고 하면은 일이 정말 술술 잘 풀리실 겁니다.
40세 임술생 분들입니다.
40세 임술생분들, 40세 임술생분들은 요번 하반기 때 가게를 하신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내가 좀 직체가 있거나 직위가 있거나 그러신 분들은 사람 다룰 때 조심하셔야 돼요. 사람 다룰 때 월급이라든지 한마디라든지 봉급이라든지 그거 추가 수당이라든지 이런 걸 잘 챙겨 주셔야 돼. 말이 많이 나옵니다. 한마디로 직원분들이 회사라고 하면은 밑에 직원분들이 말이 많아지고 회사를 나가거나 아니면은 어딜 한마디로 신고를 하거나 그래서 본인이 한마디로 구설수에 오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월급이라든지 그런 거를 꼬박꼬박 주셔야 됩니다. 아니신 분들은 저기 일하실 때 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월급 받고 일하시는 분들은 그 돈을 한마디로 따박따박 받으셔야 돼요. 아니면 본인이 힘들어요. 네. 본인 대표도 있고 직원분들도 있고 한마디로 정직하게 나가셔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52세 경술생 분들입니다.
52세. 어떻게 보면 제일 안 좋아.
제일 안 좋아요.
제일 안 좋아요. 제일 안 좋아요.
어떻게 하죠?
올해 하반기 때 제일 안 좋아요. 한마디로 많이 머리 잃어요. 많이 머리, 금전이 될 수도 있고 인연이 될 수도 있고, 한마디로 건강수라든지 아니면 내가 만약에 가장이 있다 그러면 아내라든지 자식이라든지 많이 힘들어요.
금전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만약에 하나를 얘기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정말로 내 테두리, 울타리가 있다고 하면은 새로운 울타리도 안 되고, 그리고 그 울타리에 한마디로 나무라고 하면은 쇠를 박아놔야 돼. 그래야지 안 나가. 정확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내 울타리가. 흐지부지 하지 말라. 한마디로 쉽게 정리를 해주자 그러면은 내 울타리를 좀 키우고 더 높이, 새로운 거 말고 그렇게 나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정말 다 잃을 수가 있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64세 무술생 분들입니다.
64세. 64세 무술생 여러분들, 무술생, 초록색 깃발은 무슨 깃발이냐면 선왕, 대문의 깃발이 될 수도 있고, 한마디로 이제 기도의 깃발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좀 안 좋은 깃발이에요. 많이 뭘 노력해라. 뭘 노력해라 라는 깃발입니다. 이 깃발은 쉽게 정리를 해주자면은 모든 건 노력을 해야지 따라갑니다. 성과가 있습니다. 올해에. 64세 여러분들, 개띠 여러분들, 올해에 정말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나이가 있다고 해서 노력을 안 하시면 안 돼요. 앞으로 더 나아가려고 하고 더 지키려고 하시면은 노력을 좀 많이 해주세요. 그러시다고 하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기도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 마음의 기도라든지, 정말로 내 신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지금까지 지켜온 그걸 단단히 먹으시고 노력을 좀 많이 해주세요. 그래야지 괜찮습니다. 올해 개띠 여러분들 구설수가 많으시니까 사람을 대할 때 잘 넘어가셔야 됩니다. 싸우지 말고.
응원의 파이팅 같은 거 한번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하세요. 네.
끝이에요, 선생님.
더 이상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 여길 와야지 뭘 해드리는데 이거 영상으로 뭘 해드릴 수가 없어요.
네.
정말 힘내세요.
네, 파이팅. 선생님도 파이팅 하시고요.
네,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오늘 말씀 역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